이번 시간에 같이 볼 내용은 삼각함수의 그래프라는 겁니다. 어, 삼각함수의 그래프라는 걸 하기 전에 우선 알아야 될 게 주기함수라는 거기 때문에 이 주기함수가 뭔지를 좀 같이 살펴볼게요. 주기함수, 주기함수란 일정한 간격을 기준으로 함수값이 반복되는 함수를 말한다. 일반적으로 주기함수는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하고요. 그 정의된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면 함수 y는 에프엑스의 정의역에 속하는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 플러스 p는 에프엑스를 만족시키는 영이 아닌 상수 p가 존재할 때 함수 y는 에프엑스를 주기함수라고 하고, 이러한 상수 p의 값 중 최소한 양수를 그 함수의 주기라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와닿는지 모르겠네요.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더 살펴볼게요. 이 내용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선생님 만약에 에프엑스라고 하는 그래프를 그리려고 하는데 그 에프엑스라고 하는 그래프의 관계식이 x제곱이래. 근데 이 x제곱이라고 하는 거가 알고 봤더니 x의 값의 범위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만 정의되어 있대요. 그럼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요? 자, 이걸 가지고 그래프를 그리게 됐었을 때 우리는 아마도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될 겁니다. x제곱이라는 걸 이렇게 그리게 되겠지. 자, 그리고 x값이 여기는 마이너스 일, 여기는 x값을 일이라고 두시면 됩니다. 됐죠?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 이후부터는 어떻게 그려질지 모르는 함수였어. 근데 여기에다가 이런 조건이 내가 좀 추가가 됐다라고 볼게. 이 에프엑스라는 놈이 x값이 뭐가 되든 상관없이, 다시 얘기하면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는 에프엑스 더하기 이랑 같다라고 되어 있다라고 볼게요. 자, 무슨 말이냐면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다 된다고 했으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써볼게요. x 대신에 일을 넣어보시면 에프 일은 결국 뭐랑 똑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다? 맞아요. 에프 삼이랑 똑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됐을까요? 예를 들어서 x값 대신에 선생님이 영 점 구를 넣게 된다면 에프 영 점 구의 값은 에프 이 점 구의 값이랑 같다라고 된다는 거지. 결국 말하고자 하는 바는 결국 이 값이 간격이 이잖아요. 차이만큼이. 그래서 간격 이만큼은 함수 값이 계속해서 똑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프로 표현해 볼까? 자, x가 일일 때 이 함수값 있죠? 그건 누구랑 똑같다고요? x가 삼일 때의 함수값이랑 같겠다. x가 영 점 구일 때, 여기 영 점 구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영 점 구일 때 함수값은 x가 얼마일 때 함수값이랑 같다? 맞습니다. x값이 이 점 구일 때 함수값이랑 똑같이 찍힌대. 자, 이런 식으로 찍혀 나간다라는 거 알면 결국은 여기서 또 이 그래프 있죠? 이 그래프가 그대로 여기다가 찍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겠지. 이해됩니까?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다 찍어보니까 결국은 이렇게 그려진대요.
됐나요? 다시 한번 더 얘기하면 이 함수값이 여기 있는 함수값이랑 똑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여기서 함수값이 여기서 함수값이랑 똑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아무거나 잡아도 상관없어요. 여기에서 함수값이 여기서 함수값이랑 똑같을 거다. 왜냐하면 간격 이마다 계속해서 똑같은 함수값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됐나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에프엑스 그래프를 조금 더 그려보면 아, 이런 그래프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게 되겠구나. 마찬가지 이쪽 방향으로도 계속 이씩 간격으로 똑같이 나오는 그래프가 되겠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겠지. 됐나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부터 이런 성질들을, 이런 성질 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에서 가지고 있는 그래프적 특징이 뭐냐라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을 해주면 된다? 에프엑스는 주기를 가지는 함수다. 주기함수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거래. 됐습니까? 그리고 잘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프가 봐봐요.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간격이 얼마짜리예요? 이짜리지. 그러니까 여기 이만큼 되는 동안 x값은 이만큼이니까. 자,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가 반복되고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한 번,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한 번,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한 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때는 얼마만큼 반복된다고 할 수 있을까? 여기서부터 이까지니까 사만큼 반복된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보통 주기를 얘기할 때, 아 보통이라기보다는 주기를 얘기할 때는 반복되는 단위 중에서 최소 단위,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반복되는 단위 중에서 최소인 양수 값을 주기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약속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는 주기함수인데, 여기 주기함수, 주기함수인데 주기가 얼마짜리인 주기함수다? 그래요. 이인 주기함수다 라고까지 볼 수 있다는 거지. 자, 이렇게 정리하고 나니까 이 내용이 이제는 한 번 더 와닿을 수 있겠지. 그래서 한번 다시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주기함수의 표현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주기함수를 표현하는 식은 다양하다. 예를 들어서 주기가 사인 함수의 경우 다음과 같이 여러 가지 형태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거랑 똑같은 표현이에요. 맞지? 자, 근데 우리가 이걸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데, 이 에프엑스랑 에프엑스 플러스 사랑 같다라고 이제 이걸 할 때 분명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이런 식이 성립한다라고 되어 있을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이 관계식 자체는 무조건 이런 형태로 생겨야 된다라는 보장은 없어요. 자, 이것도 무슨 말이냐 보면 임의의 실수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 x 자리 대신에 예를 들어서 뭐 t 마이너스 사라고 대입해 볼 수도 있어요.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 성립하는 거라 그랬으니까. 자, 그렇다면 주어진 식이 어떻게 변하느냐? 에프티 마이너스 사는 에프티라고 쓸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늘 쓰든 쓰는 그 변수 x에 대한 식으로 다시 바꿔서 쓰면 이렇게 표현이 될 수도 있다고요. 이해하셨을까요? 그러니까 다음과 같이 나오는 게 주기함수다라고 볼 수도 있고 이렇게 표현된 것도 주기함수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다양하게 나타낼 수 있다. 됐지? 자, 근데 음, 솔직히 말해서 이 다양한 표현은 나중에 익히면 돼요. 이런 것들은. 이렇게 되는구나 정도로 생각하면 되고요. 지금은 이 표현 자체에 정확하게 익숙해져 있으면 됩니다. 아, x 값이 있는데 x 값에다가 사를 더했더니 똑같은 값이 계속해서 함수값이 똑같아지도록 하는 게 계속해서 만들어지는 거구나. 이거는 무슨 함수다? 주기함수구나. 이렇게 생각해 줄 수 있으면 됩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삼각함수를 하기 전에 주기함수라는 것부터 살펴봤는데, 자, 이게 왜 필요했는지는 이제 이 내용을 통해서 한 번 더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는 이제 삼각함수라는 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 거 알잖아요. 사인도 있고 코사인도 있고 탄젠트가 있는데 첫 번째로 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먼저 살펴볼 겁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단위원과 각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의 교점의 좌표를 P 라고 하면 사인 세타는 y이므로 사인 세타의 값은 점 x, y의 y좌표와 같다. 따라서 각 세타의 변화에 따른 교점의 y좌표의 값을 구하면 y는 사인 세타의 그래프를 그리면 다음과 같다. 즉 세타의 값을 가로축에 그에 대응하는 사인 세타의 값을 세로축에 나타내어 다음과 같은 사인, 사인 함수 그래프를 얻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또 선생님이랑 정리도 해봐야 되겠지. 이게 무슨 말인지 여기 옆에다가 정리를 해볼게요. 음, 선생님이 분명 지난 시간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인의 정의는 뭡니까? 라고 물었을 때 사인이라고 하는 거는 그 세타 값에 따라서 어떻게 정의를 하는 거다? r분의 y좌표라고 얘기를 하는 거다. 그러면 이 식을 가지고 정리를 해보면 그 y좌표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라고 물었을 때 r sin 세타라고 불렀지.
됐나요? 자, 코사인 세타도 볼까요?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는 r분의 누구 좌표? x좌표. 그래서 x좌표는 누굽니까? 라고 물으면 r 코사인 세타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이것과 이걸 가지고 뭐라 그랬냐면 원 위의 점을 표현을 할 때 x좌표 대신에 r 코사인 세타, y좌표 대신에 r 사인 세타라고 쓰자라고 얘기를 했던 거 기억납니까? 그죠? 그러면 이제부터 이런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나는 좌표 평면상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일짜리인 원을 표현할 겁니다. 이렇게. 됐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얘는 반지름이 일이기 때문에 만약에 선생님이 이 점의 좌표를 표현해 보시오라고 얘기를 하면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중심을 이렇게 쭉 이어. 이어서 각을 표현해. 자, 이 각을 나는 세타 원이라고 한번 표현해 볼게요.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뭐가 되는 거다? 반지름이 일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다시 얘기하면 이 관계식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이라고 하는 그래프야. 자, 그렇기 때문에 x좌표 대신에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 여기 표현해놨죠. 그 다음 y좌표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지? 그러니까 x좌표 대신에는 뭐라고 쓸 거라고요? 코사인 세타라고 쓸 거야. 정확하게는 코사인 세타 원. 됐나요? 자, 그 다음에 y좌표는 뭐라고 쓸 거냐면 사인 세타 원이라고 쓸 거예요. 중심각이 세타 원이었기 때문에. 됐어요, 여기까지. 자, 나는 이제부터 이걸 하고 싶은 거야. 분명 여기는 가로축이 x고요. 세로축이 y인 좌표 평면상에서 중심각이 세타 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짜리인 원위의 점을 나타낸 그래프야. 맞지? 근데 이제는 난 이 짓을 하고 싶은 거예요. 새로운 좌표 평면을 만들 거고요. 이때 이 좌표 평면은 세타 값이 정의역이 될 겁니다. 알겠지? 그리고 그 세타 값에 따른 사인 세타 값을 나는 이제부터 세로축이라고 얘기를 할 거야. 됐나요? 자, 그럼 봐봐. 내가 사인 세타 원 값을 구하고 싶어. 여기 사인 세타 원 값을 구하고 싶어서 사인 세타라고 하는 값을 찾을 겁니다. 여기 다시, 다시 세타 대신에 내가 얼마를 대입할 거라고? 세타 원일 때의 상황을 볼 거라고요. 그러면 어느 정도 높이의 좌표가 찍힐까? 여기 찍힐까? 여기 찍힐까? 여기 찍힐까에 대해서 고민을 막 하고 있었는데 어? 옆에 보니까 여기 이 그래프요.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사인 세타 원, 사인 세타 원 여기 있네. 어? 이 점이 누구 좌표네? y 좌표네? 그러면 이렇게 쭉 가면 이만큼의 좌표가 내가 생각하는 사인 세타 원의 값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야. 됐죠? 그래서 이렇게 갑니다. 다시 한번 표현할게요. 여기 있는 값이 쭉 가서 여기에 찍히면 되는 거구나 라는 생각으로 여기 점을 찍을 거야.
되셨을까요? 자, 이번에는 세타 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세타 이, 그러니까 이만큼의 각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요. 세타 이, 그러면 그 점의 좌표는 누구야? 라고 물으면 코사인 세타 이, 사인 세타 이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이 좌표 평면에 와서 나는 또 대입을 할 거야. 세타 대신에 세타 대신에 세타 이를 얻고 싶은 거야. 다시 얘기하면 사인 세타 이 값을 얻고 싶은 건데 이것도 옆에 봤더니 어 이만큼의 높이에 해당하는 게 사인 세타 이 값이래. 그래서 또 좌표를 찍는 거야, 여기다가. 됐을까요? 조금 이해됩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만큼의 각을 세타 삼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이 점, 원 위에 있는 점, 반지름 일짜리인 원 위에 있는 점의 좌표는 코사인 세타 삼, 사인 세타 삼라고 할 거야. 됐지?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부터 이까지 길이 있지. 그게 누구랑 똑같은 거다? 사인 세타 삼랑 똑같은 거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야. 근데 내가 오른쪽 좌표 평면에다가 표현해보고 싶은 값은 세타가 얼마일 때라고요? 세타가 세타 삼일 때 누구 값을 보고 싶은 거라고? 사인 세타 삼 값을 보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 이 좌표 평면에다가 표현을 하고 싶은데 도대체 어느 위치에 나타내야 될까를 고민해봤더니 이만큼 길이가 사인 세타 삼라 그랬으니까 그래, 요만큼 길이만큼 올라오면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좌표를 찍어주면 여기다가 찍힌대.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이해됩니까? 자, 그래서 봐봐요. 결론 내립니다. 그러면 내가 좌표가 여기 있었을 때는 어디 찍힐 것이다? 그래, 여기는 높이가 여기니까 여기 찍히겠네 라고 보시면 될 거고, 여기 있을 때는 여기 찍히겠네, 여기 있을 때는 여기 찍히겠네, 여기 있을 때는 여기 찍히겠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는 거야. 됐죠? 그러다 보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값이 조금씩 증, 점점 증가하는 형태로 이렇게 점점 높이 올라가게 되더래. 됐나요? 그러다가 언제 제일 높을 것 같냐라고 물으면 당연히 얘들아 여기서가 제일 높겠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됩니까? 그럼 이제 이걸 반영해서 그림을 그리면 그래프가 이렇게 천, 서서히 증가하다가 서서히 증가하다가 딱 언제 최대가 되더라? 그래요. 이 상황에서 제일 높은 값이 만들어지더라. 그게 언제야 라고 물으면 이게 높이가 여기 와서 온 거야. 그리고 그때의 값은 얼마야 라고 물으면 당연히 구십 도일 때야. 됐죠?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 내려주면 세타가 얼마일 때다? 이분의 파이일 때 저기에 찍히더라.
여기에 있었던 거. 됐나요? 됐죠? 그럼 이제 더 가볼게요. 만약에 각이 이렇게 되도록 하는 이 각에 대한 거는 찍어보세요 라고 하면 당연히 사인 세타 값, y 값 보면 된다라는 거 이때까지 계속 얘기를 한 거야 얘들아. 사인 값은 원 위에 있는 점의 좌표 중에서 누구 값을 뜻하는 거다? y 값을 뜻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가 저렇게 쭉쭉쭉 옆으로 가줬던 거거든. 그러면 각이 이만큼 벌어졌다라고 생각을 하면 아, 이 점의 y 좌표를 쭉 가서 찍어주면 되고 그때 세타가 얼마였다라고 표현해주면 된대. 그러면 지금 각이 이렇게 쭉 변해갈 때, 각이 변해갈 때 그때 누구 좌표들을 계속 봤더니 y 좌표를 봤더니 자, 오른쪽 그래프에서 이렇게 그려서 나가더래. 그럼 얘들아 이렇게 내려올 때는 어떻게 되겠어? 당연하지. 그대로 똑같이 내려오게 되겠지. 됐나요? 자, 그리고 얘들아 여기에서 더 다시 회전이 되고 있었을 때, 다시 얘기하면 지금 여기서부터 각을 이만큼 재게 됐었을 때 y 좌표는 당연히 여기 가서 찍히게 될 거야 라고 말을 할 수 있겠지. 됩니까? 여기까지? 됐을까요? 그러면 이 내용이 됐다라는 전제하에 다시 여기 볼게요. 자, 세타 값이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돼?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 그 다음에 각이 이만큼 더 벌어졌었을 때, 이만큼 해당하는 각일 때는 이분의 파이보다는 더 커졌겠지. 그때는 어때요? 여점의 높이가 다음과 같은 곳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게 되겠다. 그러다가 각이 여기서부터 쟀었을 때 각이 몇 도가 되면, 맞아요. 파이가 되면, 파이가 되면 그때 이 좌표가 여기 찍힐 거니까 y 값이 영이라서 음, 이만큼은 여기 가서 영일 때 찍히게 돼 라는 걸 생각해서 돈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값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각을 얘들아 여기서부터 각을 잴 때 쭉 갔어. 이 파이, 즉 삼백육십 도 갔어. 그 다음 다시 돌아갈 때 결국 이 원 위에서 계속 돌고 있는 거지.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프도 얘들아 봐봐. 한번 이렇게 쭉 그려지고 나서 또 어떻게 되는 거야? 다시 여기서 쭉 이렇게 그려져 나갈 거야. 일정한 간격으로 그래프가 어떻게 되고 있다? 반복되고 있다. 무슨 함수가 만들어질 것이다? 주기함수가 만들어질 것이다. 그래서 그 전에 주기함수라는 걸 살펴봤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할 수 있을까요?
자, 그럼 이제 여기 와서 다시 좀 얘기를 해봅시다. 자, 만약에 각을 몇 도를 한번 해볼 거다. 방금 했던 내용 다시 좀 더 복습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까지 몇 도? 음, 파이. 다시 얘기하면 세타가 얼마일 때를 보고 싶다? 세타가 파이일 때를 보고 싶다. 그러면 그때는 값이 어떻게 찍힐 것이다? 영에서 찍히게 될 것이다. 그전에는 여기서 이 값이 천천히 내려오고 있을 거다. 되는 거 맞지? 그지? 좋아요. 자, 그러면 결론 하나를 여기다가 만들어 볼게요. 그럼 사인 그래프라는 건 이제 앞으로 어떻게 그려진다라고 보시면 되냐면, 자, 원이라고 하는 걸 내가 좀 축소시켜서 그릴 거예요. 축소시켜서 그려보고 당연히 사인 그래프도 조금은 축소시켜서 그려볼게요. 자, 원이 이만큼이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좌표 평면 이렇게 있어요. 자, 내용이 이해됐다라는 전제하에 갑니다. 자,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시작해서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해서 한 바퀴 돌 동안에 세타의 변화를 볼 거고요. 세타가 변하고 있었을 때, 세타가 변하고 있었을 때 누구의 값을 볼 것이다? 사인 세타 값을 볼 것이다. 근데 이 사인 세타는 이 좌표 평면상에서 누구랑 똑같다? 맞아요. y 값이랑 똑같다. 왜냐? 반지름 일짜리 원을 그렸기 때문에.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처음에는 세타의 값에 따라서 누구의 값을 보자? y 값을 보자. 근데 그게 곧 누구 값이다? 그래요. 사인 세타 값이다 라는 걸 생각해서 여기다가 다시 그림을 그릴 거야. 누구 그림을? 사인 세타 값을 나타내는 그림을. 됐지? 그러면 갑니다. 여기서 이렇게 쭉 세타가 변한다. 그때 y 좌표는 어떻게 변해요? 자, 영에서부터 시작해서 쭉쭉쭉쭉 커져서 자, 일까지 왔다가 다시 영으로 갔다가 마이너스 일로 왔다가 다시 영 이렇게 되겠구나. 됐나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일로 갔다가 다시 영으로 왔다가 다시 마이너스 일로 왔다가 영으로 갔다가, 근데 똑같은 그림이 반복될 테니까 이렇게 그려지겠구나. 그렇게 했었을 때 그렇게 했었을 때 제일 높은 값은 당연히 얼마가 되겠구나. 그치? 일이 되겠구나. 제일 낮은 값은 얼마가 되겠구나. 맞아요. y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구나. 됐죠? 자, 그리고 얼마부터 시작하겠구나? 영이라는 값에서부터 시작을 하겠구나. 그렇게 쭉 올라가서 일이라는 값이 됐는데 그때는 언제야? 라고 물으면 세타 값이 얼마가 됐었을 때, 맞습니다. 세타 값이 이분의 파이, 구십 도가 됐었을 때. 그러다가 다시 쭉 내려갈 거야. 그러다가 이제 얼마가 됐어? 영이 됐는데 그때는 세타가 얼마가 됐었을 때다? 파이가 됐었을 때다. 자, 더 내려가서 얼마가 됐다? 마이너스 일이 됐는데 그때는 얼마다? 맞아요. 세타가 이분의 삼 파이가 됐었을 때. 다시 올라간다.
그때는 세타가 얼마다? 이 파이 한 바퀴 돌았을 때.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된다? 이 그래프가 왔다 갔다를 계속해서 반복하게 될 것이다. 무슨 함수다? 주기함수다. 됐나요? 여기까지? 자, 그럼 이제 우리 특징 하나 얘기 한번 해봅시다. 자, 이 함수의 특징은 뭡니까? 라고 물으면 그래요. 최대값이 얼마가 되더라? 이건 내가 아무리 왔다 갔다 해봐도 제일 높은 값은 얼마가 되더라? 일이더라. 됐나요? 아무리 왔다 갔다 한다 해도 제일 작은 값은 얼마더라? 마이너스 일이더라. 그리고 그림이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한번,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한번 반복되고 있더라. 무슨 함수더라? 주기함수더라. 됐나요? 그리고 그림을 조금 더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이렇게 그렸다고 쳐요. 이렇게 그렸다고 치면, 자, 물론 이쪽으로도 나오게 됩니다. 알겠죠? 이쪽으로도 나오게 될 건데 저쪽은 뭐 이 그림 때문에 좀 생략을 할게요. 이렇게 쭉 나온다고 했었을 때 그림을 보니까 어? 이 점에 대해서 그래프들이 그래프들이 대칭이네? 또는 이 선에 대해서 대칭이네? 이런 여러 가지 특징들을 얘기를 할 수가 있더래. 됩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크게 이렇게는 꼭 기억을 하세요. 자, 사인 그래프는 사인 함수, 사인 세타 그래프는 어떤 특징을 가지게 되더라? 크게 자, 최대 최소를 가진다. 최대 최소를 가진다. 얼마를 가진다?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에 주기성을 가진다. 지금 이 문제에서는, 이 그래프에서는 얼마마다 반복이 된다? 요만큼까지 가는데, 얘들 여기서부터 이만큼까지 가는데 이 파이가 있었잖아. 맞죠? 값이 이렇게 갈 때 세타 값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가는데 영부터 시작해서 이 파이까지 온 거니까, 그래서 이만 이 그래프는 이 파이마다 반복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하나 더, 대칭성도 가지고 있대. 그 대칭성도 얘들아 크게 점에 대해서 대칭이기도 하고요. 선에 대해서 대칭이기도 하더래. 여러 가지 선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자, 이 선에 대해서 대칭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니까 이 선에 대해서 대칭일 수도 있고 이렇게 똑같이 계속 그려서 나갈 거니까. 자, 점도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일 수도 있고요. 또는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도 대칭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좀 대표적으로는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다라고 얘기를 할 거고, 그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원점 대칭, 원점 대칭, 다른 말로 기함수라고도 부르고요. 기함수라고도 부르고요. 식으로 표현할 때는 주어진 함수가 에프엑스라고 봤었을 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엑스랑 동일하다라고까지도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까지를 잘 정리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말했던 내용은 여기에서도 보시면 얘기가 하나씩 하나씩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인 함수를 했잖아요. 좀 이따가 또 코사인 함수도 할 거고 탄젠트 함수도 할 건데 그것들을 다 하고 나면 이 특징들은 한 번 더 정리하도록 할 거니까 지금까지의 내용이 잘 이해되는지 그것만 해두세요.